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주TV 뉴스룸 주나연입니다. 3월 10일 월요일 뉴스 시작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저녁 관저에서 국민의힘 지도부를 만나 지금까지 당을 잘 이끌어줘 고맙다는 인사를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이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에 즉시 항고하지 않은 건 적법한 절차에 따른 결정이라며 사퇴 요구를 일축했습니다. 석방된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 혐의 재판과 관련해 여야가 날선 공방을 벌였습니다. 여당은 검찰의 공수처장을, 야당은 공수처의 검찰총장을 고발하며 맞붙었습니다. 북한이 한미의 자유의 방패 연합연습에 반발하며 탄도미사일을 수차례 발사했습니다. 지난 1월 이후 약 두 달 만에 미사일 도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저녁 관저에서 국민의힘 지도부를 만났습니다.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지금까지 당을 잘 이끌어줘서 고맙다며 지도부에게 고마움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저녁 관저에서 국민의힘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과 권성동 원내대표를 만나 당을 잘 이끌어줘 고맙다는 인사를 전했습니다. 신동욱 국민의힘 수석 대변인은 국회에서 대통령의 석방을 언급하며 어제 저녁 권 위원장과 권 원내대표가 윤 대통령을 30분간 만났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대통령이 이 자리에서 두 사람이 당을 잘 운영해줘서 고맙다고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어제 모임은 김건희 여사를 비롯한 다른 배석자 없이 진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 대변인은 또 당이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는 대통령이 특별히 한 얘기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은 추가 예방계획과 관련해 서로 못 만날 이유는 없다며 지금 생각하는 건 없다고 답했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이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이 취소되고 즉시 항고하지 않자 사퇴 요구가 잇따랐는데요. 심 총장은 적법한 절차에 따라 소신껏 내린 결정이라며 사퇴 요구를 일축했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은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 이후 즉시 항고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 적법 절차 원칙에 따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심 총장은 소신껏 결정을 내렸다며 이게 사퇴나 탄핵 사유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탄핵은 국회의 권한인 만큼 앞으로 절차가 진행된다면 그에 따라 대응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구속 집행 정지에 따른 즉시 항고에 대해서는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결정이 나왔다며 이런 상황에서 또 다른 위헌 소지를 만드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했다고 밝혔습니다.
구속기간 산정 방식과 관련해서는 관련 제도 도입 뒤 법원과 검찰이 오랫동안 만들어온 실무 관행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기존의 관행과 맞지 않은 법원 판단에 동의하기 어렵다며 이에 대해선 본안에서 다투도록 수사팀에 지휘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석방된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죄 혐의에 대해 재판을 어떻게 진행할지를 두고 여야의 대치가 심해지는 모양새입니다. 여당은 검찰에 공수처장을 고발했고 야당은 공수처에 검찰총장을 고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야가 석방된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죄 혐의 관련 재판 과정을 두고 수사기관에 대한 고발로 공방을 이어갔습니다. 국민의힘은 대통령 구속 과정에서, 야당은 석방 과정에서 불법 행위가 있었다며 각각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장과 검찰총장을 고발했습니다. 여당 의원들은 오동운 공수처장을 대통령 불법 체포 및 직권남용과 허위공문서 작성 및 행사 등의 혐의로 대검찰청에 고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면서 오 처장을 고발한 건 단순히 업무상 실수를 해서가 아니라 계획적으로 범죄를 저질렀다고 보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반면 민주당을 비롯한 야5당은 심우정 검찰총장이 손쉽게 내란 수괴를 풀어줘 내란의 공범이라는 걸 자백했다고 맞받았습니다. 야당은 특히 심 총장이 특별수사팀이 즉시 항고를 주장하는데도 이를 포기하고 석방을 지시해 직권을 남용했다며 심 총장을 공수처에 고발 조치했습니다. 북한이 한미 자유의 방패 연합연습에 반발하며 탄도미사일을 수차례 발사했습니다. 지난 1월 이후 약 2달 만에 미사일 도발입니다. 북한이 탄도미사일 여러 발을 발사하며 약 2달 만에 미사일 도발에 나섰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오후 1시 50분쯤 북한 황해도 내륙에서 서해 쪽으로 발사된 미상의 탄도미사일 여러 발을 포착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북한의 이번 도발은 지난 1월 14일 이후 약 2달 만인데 발사된 미사일은 250여 킬로미터를 날다 동해상에 탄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미 정보당국은 북한의 동향을 사전에 포착해 감시해왔으며 발사를 즉시 탐지해 추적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번 발사는 한국과 미국이 자유의 방패 연합연습에 들어가자 북한이 반발 차원에서 움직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합참은 오늘부터 오는 20일까지 연습을 이어갈 예정이며 북한의 동향을 예의주시하고 어떤 도발에도 압도적으로 대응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자영업을 운영하는 사람은 총 550만 명 정도로 파악됐습니다. 지난 2021년 이후 1월 자영업자 수가 처음으로 감소세를 보인 건데 코로나 때와 비슷한 규모로 줄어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 1월 자영업자 수는 550만 명으로 엔데믹을 앞둔 지난 2023년 1월 이후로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2021년 이후로 1월 자영업자 수가 줄어든 건 처음인데 도소매 업계의 불황과 자영업자 증가세 둔화가 겹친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이정희 중앙대 경제학과 교수는 이와 관련해 아직 버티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올해도 자영업자 수는 감소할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올해 서울 강남 서초의 아파트 10건 중 3건 이상은 직전 최고가보다 높은 가격에 팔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노원, 도봉 등 서울 외곽 지역은 직전 최고가 수준에서 거래된 경우가 현저히 적었는데 앞으로도 지역별 양극화는 이어질 거라는 전망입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지난 1월에서 2월 서울에서 거래된 아파트의 46.1%는 지난 2006년부터 지난해까지 체결된 가장 높은 매매가의 90%를 웃돌았습니다. 해당 거래가 차지하는 비율이 가장 높은 곳은 서초와 강남으로 각각 87, 86%였으며 노원과 도봉은 해당 비율이 각각 10, 13%로 가장 낮았습니다. 부동산 관계자는 이와 관련해 지역별 양극화가 뚜렷해졌다면서 앞으로도 국지적인 집값 상승세는 이어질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이어서 날씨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오늘 하늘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전남과 경남에는 구름이 많은데요. 제주의 하늘은 흐려져 오늘 밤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전국 하늘에는 구름이 많아지겠고요. 제주에는 낮까지 5mm가량의 비가 내린 후 개겠습니다. 내일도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5도, 춘천 영하 1도, 대구 3도로 오늘 아침보다 2, 3도가량 높고요. 한낮에는 서울, 춘천 17도, 대구는 18도까지 오르면서 전국적으로 일교차가 10도 이상 벌어지겠습니다. 기온 변화가 심하니까요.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맑다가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서울 5도, 수원, 세종 1도, 춘천 영하 1도로 아침을 시작해 낮 기온은 서울, 청주 17도, 인천 13도, 수원, 대전 16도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속초, 울진 4도로 아침을 맞이한 후 울릉도, 독도 12도, 속초, 강릉, 울진은 15도까지 낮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 제주에는 낮까지 비가 내린 후 개겠고 전라와 경상권에는 구름이 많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전주 3도, 부산 7도, 낮 기온은 광주 17도, 대구 18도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전해상 구름 많은 가운데 남해에는 비가 내리고 물결도 최대 3.5m로 거세게 일겠습니다. 수요일 서울 경기와 강원 영서, 충청권과 제주도에 비가 오겠고요. 제주도에는 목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이후 토요일에는 전남과 제주에 비가 시작돼 일요일 남부지방으로 확대되고요. 강원도에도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월요일 아주TV 뉴스룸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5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